좀비 트레일러 파크 해보도록 할까요? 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V의 체크메이트라고 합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이 좀비 트레일러 파크라는 일종의 플래쉬게임인데, 어떤 식의 게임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, 일단 지금 아까 전에 그 오른팔과 소녀 실황 플레이를 찍고 시간이 조금 남아돌아서 한번 해보는 게임입니다. 예, 그럼 스테이지 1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살짝 화면이 잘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 이것도 일종의 디팬스 게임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, 이게 뭐지? 시버맨. 그리고 <laughs> 영어라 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. 일단은 얘들이 이제 그거인 것 같으니까, 그 유닛 같으니까 일단은 소환해 보도록 하죠. 이거를 사면은 이제 그건가? 뭐 돈 같은 게 생기거나 그런 건가? 오, 싸운다, 싸운다. <laughs> 삽 가지고 때려가지고 싸워. 죽었다, 한 명. 한 명 더 하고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돈이 또 차네. 이걸 또 빨리 차게 하는 게 또 있을 텐데. 일단 두 마리 가. 좀비들 마구 몰려온다 지금. 자, 여기서 250. 이거 사면 뭐 어떻게 되나? 트레이드들. 아니, 역시 나한테 명언은 무리야. 싸운다, 싸운다. 이게 효과가 뭐지? With my bow. 이게 돈 오르는 건가? 일단 한 명 더 가. 그리고 이거 사. You need more cash. 당신 이제 돈을 더 잘 벌 수 있습니다. 이런 건가? 제발 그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. 후. 이것도 점점 늘어날 텐데, 이렇게. You need more cash. Need more cash. 아하, 이거는 그냥 돈을 좀 더 모으라는 소리네. 아. 돈을 좀 더 모으라는 소리를 돈을 좀 더 잘 벌 수 있다는 소리로 듣다니. 아닌데, 이거 돈 많이 벌게 되는 거 맞는 것 같은데? 쟤를 뛰어오는 거 봐. 왜, 집에 들어온다. 안 돼! Oh no! Oh no! Oh my house! Oh no, oh no, oh no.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 이 자식이 어딨어, 지금 남의 집에. 엄청 몰려온다, 지금. 이게 엄청 몰려오는데? 잠깐만, 이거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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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, 싸워. 이걸, 트레일러, 이제 이거 사. 일단 이거 사. 좋았어, 좋았어. 가자, 가자. 후. 가자, 가자. 어우, 징글징글해, 좀비. 어우, 식물대 좀비에선 그나마 좀비들 좀 귀여웠는데. 어우. 때려, 때려, 때려. 뭐야, 뭐야, 또 누가 와? 또 특수한 좀비 같은 거 오나? 때려, 때려, 때려. <laughs> 근데 얘들 누구야? 얘 농부꾼인가? 뭐지? 삽 가지고 때리는 거 보면은. 부탁드립니다. 좀비 막 몰려와, 막 몰려와. 때려, 때려, 때려. 됐어, 됐어. 이거를 또 이게 돈 잘 벌게 해주는 거고, 이게 사람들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건가?
어우, 씨, 좀비들. 너무 많이 오는 좀비들? 이게 어우, 사람 한 명 죽었다. 오야야야야야야야야. 오야야야야야야. 야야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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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집 부서진다, 집 부서진다. 집 부순다, 집 부순다, 집 부순다. 잠깐만. 협곡인다, 협곡요. 이게 사람 늘리는 것 같은데? 이게 그거인 것 같고, 이게 돈 버는 것 같고. 일단 이걸 사서, 아야야, 야야, 온다, 온다, 온다. 뒤쪽으로 가서 뒤쪽으로. 돈 잘 버는 거 사고. 오, 돈 잘 벌린다, 잘 벌린다. 잘 벌린다. 오. 이게 돈 잘 벌리는 거네요. 이게 돈 잘 벌리는 거고, 이게 이제 사람 수, 인구수를 좀 많이 불릴 수 있게 해주는 거. 그런 거 같네요. <laughs> 그런 거 같네요, 제가 보기에는. 오, 꽉 찼네? You'll never have the... 뭐란지 모르겠어. 오야야야, 부셔, 부셔. 오. 이거 더 살 수 있나? 안 사지네. 이제 다 샀다는 건가? 오야야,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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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이거 뭐야? Your more. 이거 해봐. 이야하! 오! <laughs> 애들 몰려오는 거 봐. 오. 오, 무쌍, 무쌍. 이게 하나 더 생겼네? From house. 이거 한번 해볼까? From house. 오야, 싹쓸이 하는 거 봐봐. 오. 오, 생겼어, 뭐. Angry Farmer. 오야, 저기. <laughs> 우와! 저기 봐봐, 저기. 혼돈의 카오스다, 저기 지금. 이거 하고, 그레지. 그레지 맞나? 이렇게 읽는 거 맞나? 오야, 물, 이상하네, 이상하다, 이상하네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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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! 안 되겠어, 쏩시다! 이 새끼가, 이연, 지금. 오야, 무서운 애 한 명 온다, 무서운 애. 됐어. 한번 더 갑시다! Angry Mob. Mob 맞나? Mob. 됐어, 갑시다! 우와! 하나 더 생겼어. 찌부, 우와, 쟤 봐봐, 와. 쟤 화력 봐봐. 오, 쓰러졌다, 그래도. 한 명 또 오는데, 저기? 오, 지겠지, 지겠지. 이거는 그거네, 완전히 농부들이 싸우는 거네. 오, 오. 안넥스 쏩시다. 오, 터졌어. 흐앙! 터졌어, 터졌어. 좋았어, 좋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순절었다.
좋았어, 가라 가라. 아직 이거 쓸 때는 아닌 것 같다. 아직 쓸 때는 아닌 것 같으니까. 두루두루 두루두루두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. 우 경쾌롭군. 우 하하하하. 이것도 사면 뭐 있나? 스팀? 소리가 좀 큰가? 아, 줄일까? 적당한 것 같은데? 한 명 또 생겼어. 술 마시는 것 같은데? 몰스, 뭔 법? 일단 이거 한번 타볼까? 얘는 폭탄 던지는 건가? 술병 화병 던지는 건가? 쟤 지금 트랙터 혼자서 지금 다 싸우고 있어. 트랙터 혼자서. 오야. 한 명 더 보내자, 트랙터. 그리고 폭탄 한 명 보내고, 뒤에서 서포트 해줄 이제 총잡이들 두 명 보내고. 오케이, 오케이. 하하하하하하. 좋군, 좋아. 이런 게 바로 그거죠, 디펜스. 오야, 씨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그리고 이제 앞쪽에서 싸워줄 이제 농부 몇 명 소환하고. 오, 폭탄이네, 폭탄. 술병, 화병, 화병. 오, 좋아, 좋아. 오, 하나 또 생겼다. 뭐지? 일단 이거 사보죠. 얘는 뭐지 또? 이건 것 같은데. 뭐 종교인가 이거는? 뭐 종교단체처럼 보이는데 이거 교회 같고 생긴 게. 오, 터졌어, 터졌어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가. 안 되겠어, 쏘시다. 빠바바바바. 좋았어, 이제 이거 소환하고 갑시다. 이야하. 예헤헤. 이런 맛에 디펜스 게임 하는 거죠, 네. 자, 이거 하고 이거 한번 써보고 싶은데. 깼다. 오, 깜짝이야. 쫄았네. 오케이. 이건 뭐지? 7 minutes 5 9 seconds. No thanks. 이제 스테이지 2로 가네요. 좋아서 일단은 농부 몇 명 소환을 해주고, 이것도 가면 갈수록 뭐가 추가가 되고 그러나? 일단 인구수를 한번 눌려주죠. 이거 인구수, 아 맞네, 인구수. 일단 초반에는 돈을 쌓아서 일단 돈 많이 벌게 하는 게 중요하니까.
저기서는 뭐 쟤들끼리 잘 써주고 있으니까. 돈이 안 쌓이네? <clears throat> 돈이 잘 안 쌓이네. 오, 보내, 보내. 용감한 <laughs> 농부 두 명이 간다. 이게 돈이 또 안 쌓이는구나, 은근히. 아, 이거 빨리 하는 게 있네. <laughs> 빨리 하는 게 있네요, 여기에. 이거 화살표 같은 게 빨리 하는 거네. 좋았어, 좋았어. 오예, 때려, 때려, 때려. 아, 빨리 하는 게 있는 건 좋다. 오, 많이, 많이 오는데, 너무? 너무 많이 오는데? 쟤들을 우리들끼리 할 수 있을까? 아, 무리야, 무리야. 가가가가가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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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나 돈 없어, 나 돈 없어. 오, 됐다, 됐다. 오. 어우, 쫄아라. 한 명 보내고. 좋아, 좋아, 좋아. 저 집 만드는 거라면은 돈이 더 많이 쌓이거나 그러나? 쟤 뭐야, 쟤 뭐야, 쟤 뭐야. 오, 인연이, 지금. 이 여자가 지금 뭐 하는 겁니까, 지금? 저. 하나 사고. 돈 없어, 돈 없어. 빨리, 빨리. 얘 뭐야, 얘 뭐야. 이 자식이 지금, 얘가 지금 우리 집에서 뭐 하는, 이 자식 지금. 때려, 때려, 때려. 때려, 때려. 무지 온다, 무지 온다, 지금. 지금 돈도 잘 안 벌리고 있는데, 지금 이게, 지금. 오야야야, 이것들이 지금, 이것들이. 이거. 갑시다! 우! 이 자식들이 지금 말이야, 어? 오, 쟤 또 왔어, 쟤 또 왔어. 오야야야. 오, 싹쓸이 하는 거 봐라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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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흐앙! 오야, 쟤 여자 뭐야? 이 여자가 지금, 여기 또 뭐 생겼어. 40, 이거 한번 써볼까? 이야하! 우와. <laughs> 이게 짱이네, 이게 짱이네. 이야. 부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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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족. 자, 소환하고. 너무 많이 몰려오는데, 지금? 한번 써줘야겠다, 이거. 우와! 이렇게 써주고. 오야야야. 한번 늘리고. 왜 사람 없어, 사람 없어. 예, 할머니. 예, 먹었어요. 예. 예. 됐어, 됐어. 지금 이거 두 개 때문에 어떻게든 하고 있는 것 같다, 이거 때문에. 예, 아니에요.
<laughs> 저기 때리는 거 봐. 어우. 근데 이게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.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? 자, 이거 한번 써주고. 왜게 돈 사는 거, 돈. 오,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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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오, 돈 모인다, 돈 모인다. 오. 오. 이거 돈 모으기 하는 거 너무 힘든 것 같은데. 오, 얘 뭐야. 이 여자가 지금 홈쇼핑 보고 막 달려가는 여자 같네. 오. 뭐지? 죽었나? 설마? 죽은 건가? 아, 이런. 설마 죽은 거였다니, 아까 전에 그게. 좋아. 가라, 5명의 용사들이여. 파워레인저. 예, 이제 돈이 좀 모아졌으면 좋겠는데. <clears throat> 이거 돈 모으는 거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. 빠르게 해놓고, 이거 사고, 농부를 짝짝 보내고, 농부들 짝짝 보내야겠어, 그냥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이거 농부들도 하기도 좀 그런데 이거 게임이 좀 밸런스가 이상하게 된 것 같아. 내가 고르는 게임은 왜 다 이러지? <laughs> 뭐야, 집 부서냐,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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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이 자식들이 지금 남의 집에서 지금 뭐하는, 이 자식 지금 됐다. 빨리, 빨리, 빨리 돈 모아주세요, 지금 빨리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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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 이 돈 모으는 거 너무 힘들어. 돈이 안 모아져. 이 여자 또 왔다, 여자 또 왔다, 여자. 이 새끼. 이 여자가 지금 어딜 때려, 어딜. 어딜 때려, 어딜.
할머니
봤어.
봤어?
아, 하. 아이, 응?
밖에 이거 해도 되지?
응, 어디, 응.
이거 해물탕. 나 이거 다 하고 이거 벗어도 되지?
알았어, 빨리 갔다 와.
우와.
이거 뭐야. 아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이거, 너 벅찬데, 이거? 빨리 가, 빨리 가. 우와. 됐어. 이제 이렇게 살짝 여유 있는 동안에 돈만 모아주면 돼. 됐어, 돈. 돈 모아주세요, 돈. 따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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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이거 한번 더 쓸까? 그리고 이거 한번 쓰고. 흐행! <laughs> 여자가 지금 반 정도 쓸어버렸어, 지금. 무서워. 빠바바바바바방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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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죽는다, 죽는다. 죽는다, 죽어, 죽어. 아, 이거 죽으면 그냥 꺼야겠다. 이거 안되겠다. 너무 밸런스가 너무. 오, 야, 야. 아. <laughs> 네, 그런 거로 좀비 트레일러 파크 였습니다, 여러분. 이건 뭔가 게임이 애매하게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, 예, 나머지는 직접 여러분들이 심심하실 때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예, 개인적으로는 디팬스 게임이라고 하면은, 예, <laughs> 쟤들은 너무 우르르 오는 것 같아, 좀비가. 좀 조금씩 조금씩 와야지 밸런스가 맞는데 너무 우르르 와가지고 이거는 힘든 것 같아. 네, 그런 거로 좀비 트레일러 파크였습니다. 이거 트레일러 맞나 근데요? 영문이? 트레일러 파크 맞겠지? 네, 간단한 플래쉬게임 실황이었네요. 네. 다른 실황 플레이로 그러면 만나도록 하죠.